안녕하세요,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 구 점 오 톤 집게차 차량이 입고되었는데요. 간단하게 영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팔 년 최초 등록한 현대 트라고 구 점 오 톤 집게차 차량입니다. 삼백 마력을 기본적으로 채택하고 있으며 장비는 일삼공사 장비가 올라가 있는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적재함 길이는 구 미터 십에 집게가 장착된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으며 지금 막 경정비 및 성능 점검이 완료되어 입고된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집게차 차량의 타이어 상태입니다. 앞타이어, 뒷타이어, 앞뒤 모두 팔십 퍼센트 이상 트레드가 남아 있어서 구매하시면 교체 없이 바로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부분이며, 이천팔 년식 차량이지만 하부 프레임을 보시듯 부식 없이 깨끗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보시는 순간 관리 잘 된 차량임을 아실 수 있는 부분인데요. 차량은 이천팔 년식 차량이며 장비 역시 이천팔 년 장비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상하부 모두 이천팔 년식으로 동일연식 차량임을 말씀드립니다. 기존에 알루미늄 캔 수거 업체에서 운행하던 집게차 차량을 매입하여 입고하였는데요. 알루미늄 캔은 가벼, 무게가 많이 나가지 않기 때문에 중량 작업하지 않은 집게차임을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방통도 운전석이나 조수석 모두 많이 찌그러지거나 찍힘 없이 반듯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집게 작동 또한 이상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모습이며 직접 시운전하였고 장비 작동 테스트까지 완료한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천팔 년식 구 점 오 톤 집게차 차량이 입고되어서 간단하게 영상으로 살펴보았는데요. 트라고 모델이며 삼백 마력을 기본적으로 사용하고 있으며 현재 운행거리는 십이만 칠천 킬로미터 운행 중인 차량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매장에 방문하시면 직접 실매물 확인하시고 시운전, 장비 작동까지 해보시고 판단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소개드린 차량 외에도 연식별, 톤수별로 다양한 매물 보유 중에 있습니다. 집게차 구매나 판매 시 궁금한 사항은 대원트럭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